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근 있었던 자이언츠 소식을 핵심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용캐스터의 2분 컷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우선 안타까운 소식 하나 전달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난 2월 21일 애들레이드 자이언츠 연습경기 1차전 종료 후 왼쪽 팔목 통증을 호소한 나종덕 선수가 현지 검사 결과 유구골 골절을 진단받으며 조기 귀국하게 되었다고 하는 소식인데요. 아무래도 8회 말 타석에서 배팅에 충격이 다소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유구골은 일명 갈고리 뼈라고도 불리는데 대부분 야구 방망이나 골프채, 망치 등을 반복적으로 쥐는 동작을 취하면서 충격을 받거나 손을 짚고 넘어질 때 주로 발생하는 골절상이며 야구 선수들에게는 자주 발생되기도 하는데요. 자나깨나 부상 조심이라고 여러 번 거듭 말씀드렸지만 참 안타깝네요. 일단 귀국 후 몸 상태를 다시 체크하여 수술을 할지 재활을 할지 판단을 한다라고 하니 일단 경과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당장은 나종덕 선수가 전력 외로 들어갈지 모르는데 경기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겠죠. 우선적으로는 주전 포수의 지성준 선수를 제외하고 이하 김준태나 정보근과 같은 자원들이 로테이션을 돌아가며 기회의 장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. 별일 없기를 바라봅니다. 나종덕 선수. 이 밖에도 이번 호주 스프링캠프를 통해 다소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는데 말이죠. 사실 저 역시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난 영상에서도 허 감독님 스타일과 강한 2번 타자 이론에 대해서 매칭이 좀 될 것 같아서 여지를 좀 두면서 영상 제작을 하기도 했었습니다. 일단 최근에 있었던 경기만 살펴보더라도 팀 자체 청백전에서도 전준우 선수가 2번, 그리고 애들레이드와의 연습경기 1차전에서도 다시 전준우 선수가 2번 타순으로 배치됐죠. 대부분 2번 타순이라고 하면 타격 능력보다는 앞선 베이스 상황에서 진루를 시켜줄 수 있는 작전 수행 능력을 많이 보는 게 전통적이었다라고 한다면 현대 미국과 같은 선진야구를 주도하는 리그에서는 또 이 강한 2번 타자 이론이 성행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. 말 그대로 희생을 통해 1점을 얻기보다는 보다 더 강하게 상대팀 투수와 수비진을 압박하여 폭발력을 기대할 수 있는 전술이죠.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감독 재량에 따라 결정될 수 있는 부분이고 앞으로 남은 연습 경기나 3월에 열릴 시범 경기를 통해 좀 더 따져봐야 할 것 같지만 저와 우리 롯데 팬들 입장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되면 컨택과 출루도 그렇지만은 민병헌, 전준우라는 일발 장타 시전이 가능한 테이블 세터라니 상대팀 투수로서는 꽤나 골치가 아플 것 같지만 실험 단계 롯데 측에서도 어느 정도 모험은 감수를 해야겠습니다. 아무쪼록 이번 기회를 통해 여러가지 감독님 구상에 있는 전술을 잘 테스트를 해서 효과를 봤으면 좋겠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나깨나 부상조심은 항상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유종의 미, 달라진 거인군단을 기대하며 오늘의 2분 컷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